안녕하세요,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삼도동 개발제한구역 답입니다. 아담한 답 삼백오십사 평. 예. 개발제한구역 답 삼백오십사 평. 삼백 평이 넘으니까 옛날 말로 농지원부를 작성할 수가 있고, 이 농업경영체를 작성을 해서 아, 농, 농업인이 될 수가 있죠. 삼백 평이 넘어야 됩니다. 농업인 요건이, 예, 위치가, 예, 저렇게 나옵니다. 예, 산 앞에, 예, 광, 여기는 그냥 그, 어, 논이지만 뭐 흙 좀 넣어가지고, 어, 뭐 밭으로 만들어도 되고 주말농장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죠. 광주니까. 아, 그리고 농막, 농막 조그만 거 이런 거 하나 해놔도 되고, 음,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컨테이너나 이런 거 하나 갖다 놔도 되고, 예. 그리고 여기는, 어, 광주 무안, 음, 고속도로 저 앞에 저수지도 하나 있죠. 심심하면 낚시도 해도 돼요. 광주 무안 고속도로 노안 인터체인지가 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어, 정도 떨어져 있어요. 가깝죠? 금방 올라타면 어디든 갈 수 있고, 바닷가도 갈 수 있고, 무안, 광주도, 광주도 바로 옆에니까. 광주가 옆에가 아니라 여기가 광주잖아요. 광주 외곽일 뿐이지. 음. 광산구 삼도동입니다. 개발제한구역 답 삼백오십사 평. 그야말로 텃밭, 주말농장 이런 용도로 딱입니다. 삼백 평이 약간 넘으니까 딱 아담하니 좋죠. 땅이 너무 크면 그 농사죠, 농사. 네, 다시 한번 위치가 나옵니다. 농사를 지려면 땅이 적어서 안 되고 삼백오십사 평은. 그러나 주말농장 텃밭 이런 식으로 주말에 이렇게 에, 소일거리 잡아서 이렇게 이런 것을 그 주말농장 이렇게 텃밭 이렇게 가꾸는 걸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거는, 어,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랐다든가 이러면 향수가 있죠. 그러나 옛날 컸던 시골이 뭐 저 해남이나 뭐 고흥이나 이렇게 되면 너무 멀죠. 거기다 텃밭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왔다 갔다 시간 다 버리고 기름값 다 날라가고. 그러니까 가까운 데를 찾는 겁니다. 예, 앞에 땅입니다. 논인데 흙 좀 몇 차 넣고 밭으로 써도, 그리고 약간, 음, 음, 그래도 지대가 약간 높으니까 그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. 주말농장, 음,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사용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, 음, 광주 무안 고속도로도 바로 옆에 가까, 가까우니까 뭐 시내로 왔다 갔다 하면 되겠지만, 음, 그래도 고속도로 뻑뻑 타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담한 땅, 농지원부용 땅, 아, 농업인 자격을 얻을 수가 있죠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아담한 거 좋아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티비입니다.